손예진♥현빈, 2세는 아들. 12월 출산 예정. 배우 손예진, 40과 현빈, 40, 부부가 아들 부모가 된다. 손예진 소속사 MS팀 엔터테인먼트 관계자는 28일 뉴스1에 손예진은 오는 12월 출산을 앞두고 있다라며 2세는 아들이라고 밝혔다. 손예진은 지난 6월 자신의 사회관계망 서비스 SNS 계정을 통해 저희에게 새 생명이 찾아왔답니다라며 아직 얼떨떨하지만 걱정과 설렘 속에서 몸의 변화로 인해 하루하루 체감하며 지내고 있어요라고 임신 소식을 직접 알려 큰 축하를 받았다. 손예진은 현재 태교에 집중하고 있다. 현빈도 앞서 9월 자신이 주연을 맡은 영화 공조이 인터내셔널 인터뷰에서 아직 실감이 나진 않는데 보통 주변에서도 눈앞에 보여야 실감이 난다고 다들 그러시더라. 저도 그렇지 않을까 생각이 든다라며 너무 큰 축복이라 좋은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다고 소감을 밝힌 바 있다. 한편 손예진과 현빈은 지난 3월 31일 결혼했다.